사바이디 사티캅 안녕하세요. 지금은 묵고지비in아시아, 지금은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입니다. 자꾸 영상이 끊기네요. 아까 전에 그 중앙터미널, 라오스의 중앙터미널 빠뚜사이에서 우리 그 네일아트, 어, 베트남 사람들이 하는 이제 손톱 발톱 손질하는 영상 찍다가 보니까 지금 이제 또 영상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두 개로 또 나눠가겠습니다. 이제 빨리 이제 한국 가가지고 고프로 지금 집에 있거든요. 고프로 가지고 찍든가 해야 되지. 이 휴대폰으로 찍으니까 용량은 충분히 남아 있는데 자꾸 찍다 보면 동영상이 막 끊깁니다. 어, 이거 좀 혹시 아시는 분들, 휴대폰 쪽에 뭐 일하시고 이런 분들 좀 이 답변을 좀 해주십시오. 이거 보면 일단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 딱 보면 이제 한국 사람들, 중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딱 보면 표시가 납니다. 예. 저 이제 물건도 찾았고 이제 그러니까 다시 이제 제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아까 전에 또 우리 그 이제 손톱 손질, 발톱 손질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가격도 말해드렸고, 다음에 기회 되시면 터미널에서 시간 많이 이제 시간 많이 남으신 분들 한번 받아보시면 좋습니다. 한국에서 못 봤습니다. 저번에 설명드렸던 우리 라오스의 이제 바게트 이렇게 이게 오리지널 맛있습니다. 요 매콤한 매콤한 소스에다가 요거 하나 오천 깁, 오천 깁. 요 밥 한 끼도 되고, 보통 뭐 뭐 방뱅에 보면 이제 그 그거는 오리지널 바게트는 아니고요. 그거는 여행자들을 위한 거고, 그거는 그런 거는 사실 뭐 한국 가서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요거 룩신 오뎅, 오뎅 튀김. 그리고 진정한 거는 진정한 라오스의 그런 거를 드셔보시면 좋습니다. 예, 예. 요로 길이 있나 모르겠다.
Jumbo.
아이 탕니빠이 동팔란 다 해봐. 동팔란. 오케이. 아까 그 길 요 가면 된다네. 예, 이거 한번 가봅시다. 요 이제 전보 뚝뚝이 많이 갑니다. 요 길로는 매 볼 건 없는데 이 길로 갈까 말까. 이 길로 가면 지름길은 지름길인데 뭐 별 볼 건 없는데, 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뭐 요거 원래는 옛날에 딸라싸오 시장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아침에 아마 딸라싸오 시장이 시장이 딸라싸오 시장고 지금 아침에도 할 겁니다. 요, 요 원래는 딸라싸오 시장 아침 시장이 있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터미널 이름이 딸라싸오 아침 시장, 아침 시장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그 터미널 이름이 아침 시장입니다. 예. 음, 요 아침에 요, 요, 아, 시장 있네요. 여기가 채소 이런 거 싸기 때문에 장사하고 이런 사람들은 여기 와서 물건 사고 이러면 좋습니다. 예.
아직 요 시장이 있네요. 요렇게 이제 요런 딸랏싸오가 이제 요렇게 이것도 다 중국 자본일 겁니다. 중국 자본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큰 쇼핑센터 지어 가지고 앞으로는 요게 밖에서 이렇게 천막 치고 장사하는 건 없어지고 그 안에 상가를 다 분양을 할 겁니다. 근데 분양도 비쌀 기라. 이렇게 신발하고 팝니다. 마음대로 좀 태국에서도 그나마 뭐 한 십 퍼센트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에 살려고 하면 딸랏싸오 와서 사면 됩니다. 요건 이제 쏨이래 가지고 라오스 사람들은 요 과일 먹습니다. 요 과일 쏨쏨 이래 가지고 시큼한 거 그래 먹고 합니다. 요 딸랏싸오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살 건 없습니다. 살 건 없어. 우리나라 옛날에 완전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재래시장을 보시면 돼요. 살 건 없습니다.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 현지인들도 사는 거 내지는 이제 현지 물가를 알려면 이렇게 이 시장을 오는 게 맞죠. 미용실, 시장 안에 미용실. 현지 물가를 알고 현지 사정을 알려면 무조건 시장을 가야 됩니다. 시장을. 시장 가가지고 밥 한 끼 사 먹어보고 밥 한 끼 사 먹어보면 아, 현지인들이 먹는 밥 한 끼는 요 정도 물가구나. 그 다음에 뭐 티 쪼가리 팬티 하나 사보고 아, 현지인들 물가는 요 정도구나. 그렇게 가름을, 가름할 수 있는 거죠. 여기는 딸랏싸오는 채소하고 과일하고 이런 거 쌉니다. 요 앞 안에 보면 과일하고 채소 시장 있네요. 아침에는 좀 도매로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도매로, 그래도 아무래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번듯한 노점이 있는 데는 조금 비싸고, 아침에 오면 저 길거리에 막 패놓고 합니다. 그런 게 내가 아무래도 가게세가 안 나가니까 조금 더 싸게 판다고 보면 되죠. 옛날에 여기 와가지고 채소 사가지고 밥도 해먹고 그래갖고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뭐 별 올 일이 없네요. 오랜만에 왔습니다. 저도 뭐 보자, 와, 한 거의 한 칠, 팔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요, 여기. <laughs> 옛날에 라오스 초반에 왔을 때 여기에서 이제 사가지고 요, 음, 요 채소 사가지고도 뭐 만들어 먹고 그랬다. 그때 열심히 살았네요. 지금은 막 안 만들어 먹습니다. 막 사먹, 그 사먹고 이러지. 요 과일하고 채소 팔고 뭐 자파 같은 거, 신발, 슬리퍼, 옷, 모자 이런 것도 팔고. 요는 이제 고기 있네요. 고기. 고기 파네, 고기. 돼지고기. 옛날에 여기서 돼지고기하고 사가지고 뭐 돼지고기 볶아 먹고 그랬지. 어, 요 천엽도 있고 오만 개 다 했습니다. 예. 예, 일단 뭐 고기 시장은 이렇습니다. 고기 시장 다 똑같다. 동남아 고기 시, 그 재래시장의 고기 시장 느낌은 다 이렇고.
또 키로에 얼마. 여기 이제 까둑 같은 거, 까둑이니까 그 뭐죠? 까둑이 한국말로는 뼈다귀 같은 거 이런 거 사가지고 또 육수 만들어 먹거랍니다. 누들 같은 거 팔고, 이거는 뭐 소스 이런 거 팔고, 아까 지금 오뎅 같은 것도 팔고. 아, 진짜 유튜브 하는 덕분에 저도 좋네요. 거의 칠 년 만에, 거의 칠, 팔 년 만에 한 딸랏싸오 시장 옵니다. 아, 길이 이렇게 연결되구나. 아까 큰 길이. 예. 저도 유튜브 찍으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또 워낙 요즘에는 여기도 이제 시시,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이렇게 다니줘야 됩니다. 근데 깨울불이 그래갖고 안 다니가지고 그런데, 아, 요렇게 길이 연결되는 것 같네요. 아, 길이가 맞나? 길 맞나? 주차장이가. 아, 저리로 연결되는 것 같은데. 이거 사람이 가는 거 보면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길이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가볼게요. 아까 중에 저기 큰 길로 연결되는데, 에이씨, 없겠다. 여기 주차장인 같네요. 그냥 왔던 길로 가겠습니다. 또 한 번씩 모르는 길 갈 때는 빨리 포기해야 됩니다. 빨리 포기 안 하고 막 가다 보면 <laughs> 나중에 돌아 올라오면 힘듭니다. 예, 또 영, 영상을 짧게 짧게 찍겠습니다. 너 길게 찍어봐야 아주 업로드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게 짧게 찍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딸랏싸오, 딸랏싸오 시장도 보셨고, 딸랏싸오 터미널 안에서 이제 우리 발톱, 손톱, 네일아트 하는 것도 보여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묵고지비in아시아 라오스 비엔티안입니다. 감사합니다. 컵자이드 코콘캅. Thank you. Bye bye.